아, 좋네. 아, 여기서 벌써부터 맛있는 맛집 냄새가 나는구만. 하하. 자, 여기는 미금역이다. 미금역. 분당선이죠, 분당선. 자, 분당하면 또, 생각나는 게, 먼저, 옛날 여자친구가 여기 분당 살아서, 진짜 오랜만에 왔고,
형님, 시청자 여러분한테 인사.
진짜. <laughs> 네, 인사성이 좋은 사람인데, 안녕하세요. 아, 중요한 사실, 그리고 내가 또, 모니터를 하면서 여러분을 봤습니다. 아, 많은 분들 그 아름다운 댓글 정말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제가 많이 욕을 먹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많은 욕먹는 댓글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이거 우리 그 푸른곰미디어 거 하면서 이렇게 많이 욕을 먹고 있는데, 이거는 다 이제 많은 분들이 우리 푸른곰미디어에 했던 차놀자라든가 많은 프로그램들을 좋아했고 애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걸 생각하고, 제가 잘못한 거니까 잘 할 수 있도록 겸허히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 앞으로 조금 조금씩 발전해 나갈 수 있을 테니까, 그야말로 차놀자만 있는 게 아니고 새로운 컨셉이 나온 거니까 그런 점을 좀 예쁘게 봐주시고, 술을 좋아하는 사람, 술을 좋아하는 사람과 그 음식, 술과 음식이 좋아, 그런 걸 위주로 좀 여러분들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가는 곳이 그 코다리?
코다리, 코다리 겁나 좋아.
코다리 음식, 그 다음에 매생이, 굴, 그다음에 보쌈.
야, 굴이 또 들어갔다면 난리 나는데, 굴은 또 남자의 또 정력식품 아니겠습니까? 예? 술을 코다리에는 보통 여러분 소주가 어울린다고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소주 말고도 다른 술이 어울릴 수도 있잖아. 당연하게 그냥 소주를 찾는데 술 종류 여러 개 사가지고 가는 거야. 그리고 의외로 와인하고도 어울릴 수 있어. <laughs> 진짜 미니 스톱이 있네요. 예, 미니 잠깐 스톱 해서 멈춰서 벌써 우리나라 사람들이 술을 좋아해요. 바로 있잖아, 술이. 야, 사케도 있네. 와인 조그만 파네. 요 와인, 요거. 요걸로 한번 먹어볼까? 마루? 마루 같은데? 마루. 느린마을 막걸리. 오케이, 이것도 한번 먹어보자. 장수는 많이 먹어봤으니까.
봉투 필요하세요?
봉투 여기다 가져가겠습니다. 예. 이제 봉투를 아껴야죠. 요즘에 많이 아껴야 돼요. 예, 그죠, 사장님?
예, 예.
3번 출구 앞이에요. 3번 출구 앞에. 저기 저게. 자, 봅니다. 분당 프라자 우리가 갈 곳이, 아, 여기 있다. 바다에 코다리 정식 매생이 굴국밥. 아, 야, 여기서부터, 잠깐만, 2층. 냄새로 찾아갑니다. 아, 여기 보이네요. 바다에. 바다에. 오늘 코다리 냉면을 처음 봤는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모든 보쌈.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간판이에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간판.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여하, 사장님. 사장님 에너지가 상당히 좋으세요. 예. 아하.
아이고, 정신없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아하, 주당 맛집 백서입니다.
예, 안쪽으로 보시겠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여기 뭐가 맛있는지 아직 정확히 모르니까 우리 대표 사장님! 예?
갑니다요.
아니 사장님이, 사장님이, 아니 사장님이, 아니, 어유, 말, 어유, 어유, 되게 언변이 좋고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예.
이게 오실 때, 어유 갑니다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약간 그 옛날에 무슨 연애 활동 같은 거 하셨어요?
아이고, 삶이 연극 아니겠습니까요?
아, 연극 같이.
아, 그렇죠.
<laughs> 잔 좀 몇 개만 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말씀드렸지. 처음에 들어서 사장님이 된다고. 근데 이게 원래 사장님이 파는 게 아니니까, 우리한테 판 게 아니니까 갖고 와도 되겠지. 왜냐면 이거 파는 거는 이거 가정용이라서 안 되거든. 근데 파는 게 아니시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옐로우테일 편의점에서 많이 파는 와인이죠. 예, 약간 제가 한창 와인을 하루에 한 5병씩 먹었어요. 와인이 몸에 좋다 그래서 한 병씩만 먹어야 되는데 약간은 작업주라고 그러죠. 남자분들이 여자분들 뭐 꼬실 때 작업한다. 그런 약간 은근히 술이 올라서 좀 마음을 편하게 열어주실 때가 바로 요거 좋죠. 보통 막걸리가 6도, 이것도 6도네요. 6도. 배상면주가에서 나왔구나. 방부제가 많이 들어갔네. 19년 12월 12월이면 방부제 좀 들어간 것 같아요.
그게 살균 탁주예요. 그러면 생막걸리가 아니라 살균, 균.
살균 탁주에 그러면? 균 다 뺀 거?
그러니까 유통기한 오래.
아,
거기 보면 살균 탁주라고 찾아보세요. 있나요?
맞네. 아, PD가 더 진짜 주당이에요, 저보다. <laughs>
그래서 거기는 유산균이 없어요.
에?
없어요, 유산균이. 균을 다 죽여버렸기 때문에.
그럼 무균이야? 그냥 알코올만 있는 거네? 쌀주네, 진짜.
그래서 저런 거는 그냥 여행 갈 때 많이 쓰죠.
아, 이게 그렇지, 상하지 않게. 사케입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술이죠. 고등학교 때 히라가나 좀 배웠거든요. 마루 13.5도. 13.5도의 마루가 은근히 올라가는 거. 사장님, 처음 참이슬하고 맥주 하나 카스 하나 있으세요? 네. 오, 밑반찬이 또 나오네요. 예, 오, 김치. 오, 새우젓. 새우젓은 뭘 찍어 먹는 거예요?
좀 이따 보쌈이 나오거든요.
아, 오, 보쌈에다가. 아, 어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푸짐하지요?
야, 말씀드린 순간, 와.
자, 드디어 주당맛집백서의 심장이죠. 심장 부위. 그 요동칩니다. 지금 입에서 침이 좔좔 흐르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들이에요. 지금 저는 코다리 상당히 좋아하고요. 지금 석화, 그리고 굴전, 굴무침, 보쌈, 매생이 굴탕. 매생이가, 오우, 야, 그렇죠. 아, 예전에 그 사위가 미우면 매생이를 주고 했죠. 막 먹고 뒤게 하려고. 자, 저는 뒤지 않게 먹어보겠습니다. 매생이 굴탕. 어우, 담백해요. 아, 바다의 내음이 확 오네. 바다의 내음이 확 와. 자, 오, 아, 어우, 아, 국물 진짜 시원하다. 아, 여기는 바로 소주 생각이 제일 먼저 나네. 굴무침인데 굴무침 먼저 먹어볼게요, 내가. 자, 신선하고 시큼하게 아주 간이 잘 돼 있어요. 매콤하게. 굴전입니다. 굴전에는 기본적으로 이런 막걸리가 생각나는데, 그죠? 자, 여러분들 굴전 먹어볼게요. 일단은 부침개의 그 고소함, 부침개 고소함과 그 안에 굴이 두껍게 들어가 있어요. 굴이, 와, 굴의 그 바다 내음이 느껴져요. 부침개하고 굴의 바다 내음. 매생이도 들어있어요? 아, 어쩐지 뭔가 좀 이 안에 매생이도 들어있네요. 매생이가 들어있었네. 네, 보쌈도 한번 먹어봅니다. 먼저 다 맛을 봐야 돼요. 자, 보쌈. 자, 보쌈입니다. 아, 담백하다. 그냥 이 보쌈의 담백함과 이 무생채가 이 맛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해요. 보쌈의. 자, 석화입니다. 석화. 지금 제철이에요. 제철일 때 먹어야 돼요. 참고로 보쌈은 역시나 막걸리가 잘 어울린다고 많이 알고 있죠? 석화입니다.
자, 석화는 이렇게 해서 쏙 빨아먹어줘야 돼요. 아, 바다 냄새가 확 나요. 제일 바다 냄새가 확 나고 그 씁쓸하면서 강한 향? 이 굴이라는 게 뭐야? 건강식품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진짜 최고의 고단백이고. 아, 이것도 소주인데? 김 PD님은 어떻게 먹어요? 자, 안주를 먹고 술을 먹고 술을 먹고 안주를 먹어요. 술을 먼저 먹어요. 굴전의 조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낮은 알코올에 맥주와 담백한 안주의 만남 정도? 막걸리와 굴전. 아, 이거다. <laughs> 역시 막걸리 전에는 막걸리구나. 아, 옐로우테일입니다, 와인. 와인도 의외로 잘 맞는다. 진짜 와인 의외로 잘 맞는데? 와인에 깊은 과일 맛이 딱 들어간 다음에 도수가 있으니까 굴에 또 싱그러움 그 매칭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사케. 아, 일본에서 건너온 사케입니다. 사케 요놈도 상당히 사케는 좀 개인적인 지금까지 모든 게 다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여러분들. 개인적인 소견이에요. 사케는 왠지 전하고 좀 안 맞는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굴전하고. 대한민국의 국민술입니다. 소주. 아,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이 중에서 제일 센 알코올 도수죠. 아, 너무 익숙한 맛이죠. 그냥 기본빵. 저의 개인적 소견으로는 와인. 의외로 나 와인이 3부 후퇴, 1부 후퇴. 그리고 기본빵, 전진, 전진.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은근히 기분 좋아지는데 이 술이라는 게 기분 좋게 지금. 아, 주당맛집백서 여러분들 많이 이쁘게 봐주시고. 아, 막걸리가 은근히 이건 그냥 소주야. 이건 소주에. 이게 5잔 한 번에 다 비웠잖아. 5잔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했는데. <laughs> 옐로우테일 와인 한 개. 나 굴하고 와인하고 처음 먹는 것 같은 느낌인데? 와인이 집에 있다. 그리고 지금 굴처럼 지금 마셔야 돼요. 지금 드셔야 됩니다.
오늘 올라온 생굴입니다.
아, 이것도 생굴이에요? 석화랑은 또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사장님?
아이고, 이거 다 드십시오. 오늘 저녁에 분명히 효과 있을 겁니다.
아, 저녁에. 아, 나 저녁에 어떻게 하지? <laughs> 코다리에다가 웬만한 건 다 먹어봤던 것 같은데 코다리에 와인은 먹어본 적이 없어요. 코다리는 이 매콤하고 반건조된 듯한 이 많이 비리지도 않고 매콤하게 잘 만나서 좋은 건데 와인에 이거 코다리 드셔본 적 있으세요? 판결이 나옵니다. 와인 따로 코다리 따로 안 만든 것 같아요. 코다리는 소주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어디 갔지? 내가 소주를 안 먹었나? 지금 먹은 게 소주인가? 아, 소주를 먹었었지? 아, 천천히 천천히. 조금 술기 좀 올라오긴 하는데 근데 기분이 딱 되게 좋고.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쁘게 봐주십시오. 네. 아, 좋습니다.
예, 예.
얼얼하고.
아, 소주 하나, 맥주 하나 33,000원입니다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좋습니다.
이거 하나요.
코다리 그 좀 찌신 거라 그러죠?
삶은 거.
삶은 거야.
예, 예, 예.
저희 계산했습니다. 주당맛집백서. 내일 또 술 좀 먹었습니다. 예, 계속 갑니다. 예, 계속 하겠습니다.